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실크로입니다. 갑시다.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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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그래 한피야. 그렇지 그렇지.
막았다.
그럴, 그럴 수 있어요.
할리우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 저희 큐트랩이 절로, 절로 갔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지금 배치를 많이 봐서 배치랑 자꾸 만나네.
어라.
올라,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뭐야, 이 방송 톤은 뭐지?
갑시다. Let's get it. 탱커 유저, 탱커 유저 손들어. 탱커 유저.
전 힐을 할게요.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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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커 없으면 안돼. 진짜로? 우리 탱커 탱커이신 분이 원래 탱커 유저예요? 아니면 어찌다 보니까 탱커를 많이 들다가 트레이서님? 님 말하는 거예요.
아, 마이크를 안 쓰시네.
뭐지?
큰일 났네.
모스티 일, 이 디바, 이가 호그, 삼이 겐지, 사가 트렌데 어찌다 보니 디바를 그렇게 든 거예요? 아니면은 말을 해!
마이크 안 되시나 보네.
니, 니 귓구녕 똥구녕 아니잖아. 어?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뒤질라고. 아장 삼사오니 반갑습니다.
일단 잘해봅시다, 우리.
어, 자리야 괜찮아요?
어디, 누굴 데려오는 거야?
일단 이거 유지력 모자랄 텐데 자리야 쉴드 관리 잘하면서 해봅시다.
어디 있는데? 아, 제냐타.
메이님 둠피해도 괜찮은데 왜 메이 했어? 왜 이러지 오늘?
<coughs> 화이팅.
픽 상태 실화인가? 둠피 모스티 일이 메이 들고 있어.
<coughs>
공격이 시작됩니다.
나이스 컷.
어, 나이스.
점을 수비하십시오.
서열 정리했죠?
어, 둠피 있다. 윈서클 포커싱 빠르게 한번 하자. 그렇지. 안녕히 주무세요.
도망와요, 여러분. 너무 앞으로 갔다.
아, 미안. 내가 호흡, 호흡 훔쳐야 되는 것 같아.
뒤로, 뒤로 좀만.
미안.
둠피 뒤로 갔어요.
돌았고.
둠피 뒤 조심.
호그 너 그래? 둠피 올 때 됐는데?
원숭이 이 층에 계속 있어요.
맥크리 우클릭 한대 헤드.
맥크리 한 대, 맥크리 한 대. 원숭이 뛰었다.
둠피 다운.
우리 물렸어.
둠피 따서 둠피 따서. 원숭이 오빠 깰게. 잡아.
어? 원숭이 도망가고.
옥상에 가면 있을 것 같은데?
우리, 우리 힐, 힐 줘야 돼.
내가 너를 모를 줄 알았냐. 호그 no 그랩. 윈서 튀었고.
적이 나타났어요.
뭔데 맥클 이 층에 있다.
둠피 뒤로 넘어갔어요. 원숭이 이 층으로 뛰었고.
트랙 하지마, 트랙 하지마! 투피끌 다운.
나이스. 잠시만. 모여봐요. 힐 주기가 너무 힘들다.
호그 이 층 갔다, 호그 이 층 갔다. 오케이, 오케이. 야, 국물에 역, 국물에 역관광, 국물에 역관광, 국물에 역관광.
힐 주기가, 힐 주기가 너무 힘들어.
호그, 호그, 호그 토스, 호그 토스.
일로 와봐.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살려줘.
아, 야타공 뺐어, 야타공 뺐어. 아, 깝이다. 아, 조합 실화냐고. 아, 왜, 왜 저딴 거 들지?
아, 이거 뚫려버렸네.
아, 왜, 왜 메이를 들지?
제냐타 먼저 물어야 돼요. 제냐타. 제냐타 죽었다. 아나, 저기. 골목에 있어, 골목.
뭔데?
아나 잡아야 돼, 아나. 아나 원일. 어, 씨발, 맥크리.
메이공, 메이공, 메이공.
자라님 나 연기 백.
이런.
나, 이거, 나 녹, 녹을 수 있다, 녹을 수 있다, 녹을 수 있다, 녹을 수 있다. 나 이거 죽었다. 맥크리 반피야. 아, 까비. 나 살았으면 나 구연기 하는 건데.
이거 안 되겠다.
아, 윈스턴 방비 때문에 내가 호그를 못 잡았어요. 미안해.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호그부터 잡을걸. 깜짝이야. 우리 트레네.
모여봐요. 아, 진짜 힐 주기 너무 힘들다. 루시우 하려니까.
윈스턴 반피. 거점 비비는 타이밍 말씀드릴게요.
맥크리 반피. 맥크리 풀피. 아씨, 우리 애들 왜 이래 다 떨어져 있어.
나 옥상, 옥상에 떨어질 거야. 나 옥상에 떨어질 거야, 나는.
맥크리 골목.
디바님 비비자.
맥크리 골목.
하나, 디바 가자, 디바 가자, 가자, 가자. 정면 가, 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호그 노그랩, 호그 노그랩이야. 포커싱 아라 반피야, 아라 반피야. 아, 우리 그냥 들어가 다 죽어버리네, 이거.
아, 이런.
이러면 우리가 커버가 힘들어.
제냐타 물린다. 제냐타 지켜줘.
둠피 났어. 나 밀고 들어갈게, 공으로. 아, 죽었다, 이거. 에바야. 진짜 너무, 너무 다들 할 거 너무 못하고 있어. 이러면 안 돼.
우리가 힐러 물 사람이 없나? 우리 또 물렸다. 아, 너무 쉽게 밀리잖아.
호그끌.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이거 우리 제냐타 좀 지켜봐. 나 혼자 안 지켜진다.
우리가 저기, 우리가 당연히 유리한 건데 너무나도 불리하게 밀린다.
그게 나을 수도 있겠다, 근데. 내가 못 지켜. 지켜주고 싶어도.
코너에서 물자, 코너에서 물자. 우리 둠피가 이겼다. 나 끌렸다. 피 한번. 아, 뭐 매트릭스가 제때 안 들어와.
아, 너무 아픈데.
디바니 나랑 같이 앞으로 가야 돼. 왜 이렇게 뒤에 있어? 매트릭스 봐도 호그를 케어를 본 적이 없네? 야타 정면에 있잖아. 들어와 좀. 뭐해 뒤에서 자꾸. 뭔데 이거.
탱커가 앞에 있어야 돼요, 무조건.
호그 밀었어. 그냥 밀었어.
다 죽었다. 우리 빼야 돼.
아이고. 호그 딸피. 아이고. 아, 아니 윈스가 프리한 게 아니라 우리 디바가 할 줄 아는 애가 아니야.
아, 답이 안 보인다, 이거.
얘 디바 하는 애가 아니야.
지금 고속도로다, 지금. 화물. 아, 할 말을 잃었다.
아, 큰일 났는데.
점수 영 대 삼. 공수 변경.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겜족이라 인사 못해드리는 점 일단 사과 부탁 <laughs> 죄송합니다. 우리 디바 할 줄 아는 사람으로 엘티님이 디바 할 수 있어요? most가 바뀌었어. 두 분이. 엑스육님이랑 위도우님이랑 지금 most가 반대야. 좀 사람 말 듣는 척 좀 해줄래? 제 반응 좀 해줘. 나 벽한테 말하는 것 같아 되게. 나 아까부터 한 다섯 번을 시도했는데 어떻게 한 번은 안 받아주니. 채팅이라도 쳐줄래?
아, 이 판은, 이 판은 안 되겠다. 내가 봤을 때.
아니 아니 일단은 most 한번 바꿔서 해보니까 뭘 아직 게임 안 끝났어. 패배 메시지 안 떴어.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고통받는다. 포지션은 잘 잡고 있는데,
못 살아나. 물리, 무는 사람이 너무 많어.
네, 그거 죽었으면은 일단은 포지션이 잘 잡고 있는 게 아닌 거랍니다.
젠야타로 안 돼.
오케이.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그리고 둠피스트 자체를 내가 뒤에를 커버해야 되는데 앞에를 그냥 빠르게 잡고 가면 좋을 것 같은데 우리 앞에 가다 다 죽거든요 그냥. 그럼 루시오는요?
내가 무슨 힐러를 하든 젠야타를 살릴 수가 없어.
맥크리는 됨. 맥크리나 가능함.
삼일일님 반갑습니다. 곰은 제 모션 인식 따라하는 좋은 친구예요.
말은 쉬운데.
공격을 시작합니다.
오케이, 야, 라인 있다.
그냥 하는, 하는 거 하는 게 나아. 잘하는 거 하는 게 나아.
이거 방벽 싸움 이긴 다음에 라인 깨질 때쯤에 같이 들어가면서 접근하면 돼요. 라자다 이거. 나 라자 라자 잘 잡아. 라인 쉴드 받고 오면 그냥 깨버려도 되는데. 자리야 방벽 받고, 자리야 자기 방벽 주는 방벽 싹 다 없어. 자리야 자리야 정면.
이 층에, 아, 우리 하나 죽었다.
자리야 땄어.
우리 하나, 우리 하나 죽었다.
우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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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리해 우리가 유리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나 아나 다운.
하나, 뒤에 둔피.
둠피 뒤에 있다 둠피 뒤에 있다. 디바 이 층 갔다.
어, 뭐야! 아씨.
에반데?
다행이야.
오케이, 다 다 다 다 다 거점 삼속 발자 삼속 발자. 먼저 나가라. 오케이, 잡, 잡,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갈 필요가 없어. 야, 다 공 날라와요? 그렇지. 밀었잖아. 그렇지. 우리 한 번에 밀었어.
빠르게 먹었다, 그래도.
봐봐, 우리는 한 번에 밀어서 피지컬적으로 모자란 게 아니야. 우리가 피가 안 맞았던 거야. 오케이, 가자. 내 꿈은 그만이 반갑습니다.
일단 화물 밀자.
와우! 박수 한번 치고 갑시다.
짝짝짝.
오케이. 오른쪽에 라인 있다. 루시님, 나, 나 가고 있어. 루시님, 이속 줘봐. 디바, 아, 캔슬 났다. 미안해. 저기 리스폰에서 오니까 화물 살살 밀죠, 이제. 따서 돈피.
나이스.
아나클. 아나다운.
잠시만, 우리 화물 밀고 있다.
송하나필 건드림 주고, 그렇지.
힐러 둘이서 화물 밀고 있어.
오른쪽에 맥크리 보여? 오른쪽 맥크리 보여? 디바님.
어, 아.
다운.
나이스. 화물부터 봐, 화물부터 봐. 빠르게 밀자.
그렇지. 야, 트랩 미쳤다, 진짜. 이거 삼속 빨리 밀면 할 수 있겠다.
지금 밀, 다 붙어봐. 다 붙으면 밀 수 있어.
지금, 지금, 지금 다 붙어야 돼. 지금 다 붙어야 돼.
내가 오면 밀 테니까.
왼쪽으로 호그 나올 거다. 야, 고속도로 나이스!
오케이.
맥크리, 맥크리.
잠시만, 아나 데리고 올게.
에바, 맥크리 다운. 라인 뒤에 있다. 라인 뒤에 있다고, 라인 뒤에 있다고.
씨발, 화물만 미니까 궁이 안 생기잖아. <laughs> 아직 궁 칠십 퍼센트야.
괜찮아, 괜찮아. 마지막 싸움에 있으면 돼. 마지막 싸움에만.
디바 멈췄다. 디바 잔다.
저기 호그 나왔어요. 호그 no 그랩.
애들 멘탈 터졌나봐. 발소리! 둔피!
맥크리 옵니다. 서야 딸피 땄어.
나이스.
호그라서 포커스 한번 해줘. 호그 다운.
나이스. 초월도 빠졌다.
얘네 공 아까부터 엇박 터진다. 라인 공 있어, 라인 공 있어. 라인 공 이거 무조건 있어.
오케이. 오케이.
라인 날렸고, 라인 날렸고. 내가 라인 커버 계속. 트레 다운. 라인 밀게, 라인 밀게, 라인 밀게, 라인 밀게.
나이스.
오케이, 제 망치, 뻘망치 다운.
나이스.
도피끌. 나 호그 딴다. 다운. 화면, 화면, 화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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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그렇지.
나이스. 잘하네.
와,
점수 삼 대 공수 변경.
좋아. 실게 아니라니까 우리가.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와, 아 미쳤다.
궁극기 충전 중이야.
소주마스터 파리니 반갑습니다. 아, 짱이 반가워요. 와, 이거를 이거를 잘했어. 우리 팀 진짜 잘했어. 너무 잘해줬다.
일단 아직 모른다. 이분 막아야 된다.
오일칠십만 거예요. 괜찮아요. 우리 할 수 있습니다. 한 번만 더 이 에너지를 계속 유지만 시키자. 가자 친구들. 팔로우 감사합니다. Thank you. 아, 팔로우 지금 계속 해주셨네? 아, 이제 봤어. 나 게임 집중하느라 죄송해요. 한 번씩 읽어드릴게요.
적의 공격까지
어, 진 에이치에스 일일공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에이치유에스 디유에프 육일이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laughs> 쿠게 이일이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임팩트 킴블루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앨리스 일공사육님 사오네 사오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피아이티디엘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에이팔일디 삼일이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준수 육팔 육구팔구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죄송해요. 이제, 이제 읽어드리네. 진수 육구팔오님 반갑습니다.
삼,
가지야.
일.
<laughs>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빨리 와, 빨리 와.
정크, 정크 나왔다. 정크 끌.
나이스, 그래.
다운. 그렇지. 바스다. 터졌다 멘탈. 바스 반피, 바스 반피. 얘들아 저기 멘탈 나갔어. 멘탈 나갔어 저기. 이거 위도우.
어, 너무, 야, 완막하자. 너무 나가지 마.
안 막아자, 안 막아자. 깔끔하게 안 막아자. 저기 위도 나왔습니다. 위도님 조심해.
제발 가서 죽고 뚫리지 말자.
바스 왼쪽, 왼쪽 크니팩 쪽에 있어요. 적팀, 적팀 왼쪽 크니팩. 너무 나가서 바스티온한테 뒷다이지 마.
오케이.
그렇지. 저 소주마스터님 읽어드렸는데 소주마스터 팔인 팔로우 감사합니다.
오우, 씨.
한 번 더 그러면.
와, 뭐야. 내가 먼저 죽었네.
너무 나가지마, 너무 나가지마. 정글 코앞에 있다. 큰일 났는데? 총알이 없다. 우후! 이 층 개꿀. 호그로 이 층 올라가는 법 계십시오. 오케이. 여기로 던진다. 그렇지. 정크 그랩 되겠다 이거. 윈서클 다운.
나이스.
정면에, 정면에 위도 있다. 정면에 위도 있다. 그래, 그럴까?
바퀴 위로 오겠다 이거.
남은 시간 육십 초.
밖에 한 대, 밖에 한 대.
그렇지! 안 죽어!
나이스.
나 로드호그야! 어, 어, 이건 죽겠다. 잠깐만요. 나 이거 죽겠다 이거. 윈선 내가 잡음, 윈선 내가 잡음, 윈선 내가 잡음, 윈선 내가 잡음, 윈선 내가 잡음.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남은 시간 삼십 초.
오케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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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너무 아팠어! 이거 윈선 점프할 시간 한번 나오겠다.
남은 시간 십 초.
윈선 뛰는 거 그랩할게요. 윈선.
나이스, 그래.
그렇지. 나이스! 예언 그랩 멋졌다.
좋구만.
적팀 진짜 우리 팀이 얼마나 잘했으면 적팀 멘탈이 나가겠습니까? 진짜 잘했어 우리 팀.
삼 대 삼. 공수 변
<coughs> 트레가 잘하더라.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와, 트위치 마흔두 명 실화야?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미쳤다. 우리 팀 개잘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버워치 스트리머는 실크로입니다. 나 오늘 네, 그 실크로인데요. 가자 가자.
야, 근데, 로동 너프 먹었을 때도 그마 유지했네.
솔직히 피터하는 줄 알았어요. 걔 쓰레기 똥챔 잡고서 깨박이 떨었습니다. 지금 솔직히 말할 수 있다. 로드호그 똥챔입니다 여러분들. 하지 마세요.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그래도 지금은 할만하지.
아 근데 감귤 버프 이거 진짜 이거 개컸어요. 움직이면서 먹을 수 있는 거 하나, 감귤 버프 하나. 이거 진짜 이거는 로드호그를 저 심해 땅바닥 뻘에 붙어있던 거를 파가지고 데려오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트위치 하실 나 완전 리그 채널 제외하고 이 등이라고요? <laughs> 뭐야? 이게 바로 틈새시장. 으아.
삼, 이, 일.
가자 친구들 날라가자고. 오케이.
A 거점을
파라.
재사용 칠 초요. 오케이. 오리사 오리사 한번 깨고 리필할 거야. 리필할 거야 이거.
어우, 이거 안 되겠는데?
포기하지 마. 나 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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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다. 삼 층.
어우, 씨발. 오리사 한 대. 아, 안 되겠다.
이?
한번 빼야겠는데?
어, 싫어. 파라 반피, 파라 반피, 파라 반피.
어, 나이스.
일 받네.
아, 안 되겠다, 이거. <laughs> 지금 안 되겠다. 빼야 돼. 위도를 잡아줘야 돼. 위도 엘리베이터 쪽에.
오케이.
위도우 따볼게요. 어?
나이스.
뭐지?
가자. 어? 한조 존나 아프네.
아 뭐야, 정크가 다른 거였는데.
나이스.
에이, 거짓말하지마. 한조가 여기 있다는 소문을 듣고 왔어요.
아, 오리사 잡아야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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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뭐야, 우와 뭐야.
이제 위도우 도착했겠다. 상대 위도우. 오케이.
파라클 다운. 지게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습니다.
미쳤다. 와 진짜 미쳤다. 와 이거 유튜브 각이다. 여러분들 유하하세요. 유하.
최고의 플레이.
아 근데 트레이닝 진짜 미친듯이 잘했어. 뭐 부캐예요? 와우. <laughs> 아나만 봤어. <laughs> 와, 개 위험했다. 아 선수예요? 왜 이렇게 잘하더라. 왜 이렇게 잘하나 했어. 수고하셨습니다. 제제.